자, 이번 미션은 됐냐. 이걸 레이아웃 쓴 다음에 이거 가지고 한번 뭐 오연킬이라고 하셨나? 오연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끼고요. 오케이. 가봅시다. 자, 오스에임을 발휘해보죠. 언유네. 괜찮습니다. 이거는, 아, 그냥 사람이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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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사람님 빌려주신 그거 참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스캐터건에 제가 근데 스카웃 에임이요, 워낙 안 좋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안녕? 안녕? 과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킹갓 고통행 드시면 자동적으로 에임이 좋아집니다. 너무 꼈잖아. 안 꼈나? 아, 내 킬인데. 아니야, 최상지 아니야. 이게 바로 방금 거의 킬할 뻔했잖아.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는 버리는 라운드였어요. 원래 라운드는 처음부터. 오케이. 역시 스카웃은 공격 아니겠습니까? 이번 전략은 그냥사람님이 빌려주신 오스트레일리엄 전문 스캐터건 범상찮은 폭격 항정 접안장치, 그 다음에 토끼머리로 잡아보겠습니다. 아, 언유도발 안 했구나. 죄송, 죄송. 언유도발. 와, 언유도발도, 야, 멋지다. 가보겠습니다. 언유도 꼈습니다. 꼈어요. 자, 저는 토끼입니다. 자, 가봅시다. 괜찮아요. 이거는 페이크. 아파파파파파파파파. 토끼는 껑충껑충 뛰어갑니다. 껑충껑충 뛰어. Go go.
왜 랜덤 클이냐 진짜. 내가 하려고 하면 왜 계속 랜덤 클이야. 그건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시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운이 더럽게 없는 거예요. 오케이, 1kill. 거점 먹기 1kill. 거점 먹기 1kill. 아, 크리스클이 아니었어. 크리치클이 아니었어. 다시 봐. 크리치클이 아니었어. 아, 토끼는 껑충껑충 뛰어갑니다. 껑충껑충 뛰어. Go go. 왜 랜덤 클이냐 진짜. 내가 하려고 하면 왜 계속 랜덤 클이야. 아파. 이거 지금 킬 이렇게 아껴야 돼. 이 킬도 아껴야 돼 이거. 딱 먹어주고요. 크리티컬 맞다고? 진짜? 예측샷, 예측샷. 밀어주고요. 하트도 은근 밀어주고요. 하트를 얘가 힐 좀 해줍니다. 이게 두 번 언유도 한 번 이렇게 해주고요. 갑시다. 헤이, 헤이, 오케이. 잠깐만. 헤드샷 먹을 뻔했어. 와, 저 스나이퍼 엄청 무섭네. 자, 토끼처럼 뛰어갑니다. 토끼처럼요. 난 토끼야. 난 토끼야. 난 토끼야. 난 전사를 할 거야. 오케이. 이 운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연속 처치 인정 안 되지만 괜찮습니다. 전 연속 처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와, 무서운 친구. 서로 도와줘. 난 도와줘. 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자, 유리병만 완성이 되면요. 자, 이렇게 먹어주고요. 안돼! 안돼! 나 죽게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아니야. 생각보다 잘했어. 가봅시다. 한 명 잡았고. 아, 현들이가 있네. 가! 가, 가. 가. 됐어. 나와, 이리와. 너는 날 위해서 죽어줘야 되겠다. 와! 기가 막히다, 진짜. <laughs> 벌써. 와, 진짜. 자, 준비되셨습니까? 갑시다. 이것도 너프 먹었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와, 아파. 개 아파. <laughs> 엄청 아파. 맞춰보시지? 아, 직탄 맞았어. 맞춰보시지 했는데. 그 제오스트 아니에요? 그냥사람님이 이거 미션 하라고 빌려주셨습니다. 아, 이거 쓰레기네, 이거. 자, 갑시다. 자, 다음. Medic. Medic, medic 도와줘. 도와줘, 제발. 제발. 아니야, 밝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보조 전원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넌 내가 잡는다. 못 잡았다. 괜찮아. 잘 죽어. 너한테 맡기고 간다. 지금 5kill이라고 했지, 이거. 제 센터리 있죠? 센터리는 심플하게 무시해줍니다. 센터리가 있었죠? 센터리 있으니까 빼주고, 이거 먹어주고.
잡아주고요. 오케이, 한 개만 더 하면 돼. 한 개만 더 하면 돼. 좋아. 매우 매우 좋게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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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공했어요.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한 거 맞지? 이거 오케이 맞죠? 이거 성공한 거 맞지? 오케이, 오연기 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아주 별것도 아닌 것을 별것처럼 만드는 영상을 잘 보셨으면요. 나 어디 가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거 무기 제공해주신 그냥사람님 매우 매우 감사드리고요.